자, 선생님이 지난번에 함수를 방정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고 방정식을 함수처럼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네.
그치? 근데 이번에는 심지어 여기에 나오는 이거를 원래 사실은 지금 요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보고서는 이 함수를 도형으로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해가지? 자, 그러면 이거의 넓이를 얘가 지나가면서 2등분 했다는 건 얘랑 얘랑 두 개가 서로 넓이가 같다는 거지. 얘를 가지고 요렇게 한번 뒤집어 볼게. 어떻게 뒤집을 거냐면, 자, 요렇게 뒤집어 놓으면 이게 밑변하고 높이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밑변하고 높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자, 여기에다가 요렇게 나눴어. 이렇게 나누면 요 삼각형의 높이도 얘를 이용해야 되는 거고 이쪽 삼각형의 넓이도 얘를 이용해야 되는 거 맞지? 높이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아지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랑만 길이가 같으면 되는구나. 이게 되겠지? 돼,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다시 세워놓으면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 절반이 바로 2등분 점이 돼서 걔를 지나가주면 되겠지. 그게 얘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다 됐단 말이야. 지금 주어진 게 요렇게 주어졌으니까 얘 이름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라면서 여기가 6이었고 여기가 3이었단 말이야. 여기 둘의 절반은 이렇게 구하는 거야. 봐봐. 여기가 3이 있고 여기가 5가 있어. 절반은 얼마야?
4,
4. 3 더하기 5 하면 얼마야?
8,
그걸 나누기 2 하면 얘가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0,6하고 여기는 3,0이었단 말이지. 앞에 있는 x값은 중점 만들려면 둘을 더해서 나누기 2. 2분의 3이죠. 둘을 더해서 나누기 2. 그럼 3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얘네를 아까 전에 이 식은 딱 하나만 돼 있어. y는 ax라고 돼 있단 말이야. 2분의 3,3을 지나가면 되는 거야. 2분의 3 집어넣어봐. 여기는 3 대입하고 a 곱하기 2분의 3이래. 따라서 a값 얼마다?
2.
그렇지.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